애들이 얼음에서 풀리면 공격하러 오고,
응, 응. 아,
야, 이거 줍는 것도 일이겠다. 자, 돼지왕한테 곡물을 다 바쳤습니다. 이제 주워보겠습니다. <laughs>
아, 이건 실수.
아, 영상에 그인님이 웬만하면 다 들어간다. 네. 아무리 금이 많아도 이 금은 우리 거야. 저리가. 돼지는 음식이라도 가져가지. 고양이는 다 가져가. 야, 저거 피하는데. 진짜. 아이고, 주는 거 되다. 아, 고양이가 금 가져갔어. 아하. 나도 부족한데 부족한 놈 금이라고요. 너구리가 힘들게 다가온 비타로 고개를 먹고 있잖아. 아이고, 자, 내려와.
어,
어디 있었지? 버팔로들 아까 어디 있었지? 더 가야 되네.
야, 슬슬 정해지자, 야.
여기.
와, 금 99뭉 2개.
야, 비팔로 우리 다 잡고 얘 한 마리 남은 거야?
응, 얘 하나 남았어.
배만 자꾸 이렇게 내리는.
응.
여러분, 주울 게 너무 많아요. 이게 바로 스불제인가요?
이거 그 소리 같은데? 이거 그, 네가 저번에 말했던 그 악행 쌓이는 소리.
아, 됐다.
그지?
음.
캬 하는 소리.